오늘은 지난달에 살펴보았던 구미의 팔월 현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미시는 올해 입주하는 단지는 총 여섯 곳으로 사천팔백칠십삼 가구가 입주합니다. 구미확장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포레의 준공 승인일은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이므로 이십사 년 입주단지에 포함하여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미시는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시작된 구미산단 내 대기업 공장의 이탈과 협력업체의 일자리 감소로 인하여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로는 사십만 명 아래로 떨어질 위기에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인구가 감소하는 중소도시는 아파트 공급 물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로 볼 수 있는 이천 가구보다 이 배 이상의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투기 수요가 몰리면서 거품이 생겼던 구미시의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현재는 상황이 매우 나빠졌고 개선될 여지 없이 계속 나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의 조정 대상 지역으로 규제를 받던 시기 중소도시가 비규제 지역으로 아파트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게 되었는데, 중소도시 중에서도 인구가 삼십만 명이 넘는 곳들로 특히 몰렸습니다. 월간 거래량 중 외지인 거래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규제 지역을 피한 중소도시로 몰리는 풍선 효과로 인하여 신축과 구축할 것 없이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건설사는 이때를 기회로 삼고 분양을 앞두고 있던 곳들을 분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분양가는 주변 시세보다 높은 수준으로 하였고 분양권 시장에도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한때는 프리미엄이 형성되기도 했으나 현재는 이십사 년 입주 단지 모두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하려고 하지만 거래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수만 명이나 청약시장에 몰렸던 인기 단지들도 입주를 앞둔 현재는 계약금 전체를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입주하는 아파트 여섯 곳의 분양 당시 청약 경쟁률과 현재 시세는 어느 정도 하락하였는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입주 예정일 순으로 안내드리며 매물은 팔십사 타입 매물 기준이며 네이버 부동산 팔월 일일 기준 발췌한 자료입니다. 다만 팔십사 타입 물량이 없는 곳은 프리미엄 하락 금액이 큰 타입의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산동읍에 위치한 구미확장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백이십삼 년 십이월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구백오십삼 가구 모집에 일 순위에 칠천칠백이십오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은 팔 점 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상반기 입주 시점에는 분양가 수준에 거래된 매물들이 많지만 현재는 분양가 대비 시세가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삼천십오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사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백사십만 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약 일억 원이 높은 수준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고아읍에 위치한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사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분양을 진행하여 일 순위 평균 경쟁률은 십구 점 팔 대 일을 기록하였는데 타입별로는 팔십사 타입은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십일 점 오 대 일을 기록하였고 구십팔 타입의 경우 사십팔 대 일을 기록하면서 무난하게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원호지구에 입주하는 아파트로 분양 당시는 분위기가 좋았으나 입주 중인 현재는 상황이 많이 악화되었으며 프리미엄 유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삼천육백십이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삼백팔십팔만 원, 천삼백팔십팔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 동 일 층 팔십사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육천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육백십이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삼억 이천오백팔만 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송정동에 위치한 구미송정범 양레우스 센트럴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사백팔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 말부터 진행 중입니다. 송정동에 대한 수요가 꽤 있기는 하지만 송정동 내에서 다소 애매한 입지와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그다지 높은 경쟁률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 분양을 진행하여 전체 청약 경쟁률 일 점 팔 대 일을 기록하였고 많은 세대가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에 돌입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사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많은 하자와 교통영향평가에서 제시한 주변 도로폭을 준수하지 못하여 한겨울 준공이 지연되어 이십사 년 오월 준공 완료하였습니다. 건설사에서 입주 지연에 따른 지체보상금은 기존 분양자들에게 보상할 것임을 통지하였습니다. 그런데 분양 당시와 다르게 침체된 구미 부동산 시장으로 인해 현재는 마피 칠천만 원 이상의 매물들이 일부 나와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팔천육백만 원, 팔월 마이너스 칠천팔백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이백만 원, 칠월 대비 팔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삼 동 사 층 팔십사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구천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팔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인의동에 위치한 구미인동 하늘채 디어반입니다. 세대수는 이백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 예정입니다. 인동 하늘채 디어반 일 차는 완판이 되었으나 이후 분양을 진행한 이 차의 경우 아직 미분양 매물이 남아있어 혜택을 제공하면서 미분양 물량을 소진하는 중입니다. 일 차와 이 차를 합치면 총 천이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인동에 거의 십오 년 만에 신축 공급이라 분양 당시 경쟁률이 높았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지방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침체되어 마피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백칠십삼 세대 모집에 사천삼백사십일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전체 평균 경쟁률은 이십오 대 일을 기록하였고 최고 경쟁률은 사십 대 일을 기록할 만큼 많은 청약 통장이 몰렸습니다. 구축밭에 신축이 분양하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청약 당시까지는 그 말이 통했지만 입주를 앞둔 현재는 마피 오천만 원짜리 매물까지 나오면서 상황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과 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사 동 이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칠천사백사십만 원, 옵션 천삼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삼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거이동에 위치한 구미 푸르지오 엘레포레시티 일 단지와 이 단지입니다. 일 단지 세대수는 칠백십육 세대이고 이 단지 세대수는 천육 세대로 천칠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단지는 오백팔십일 세대 모집에 이천팔백십삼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사 점 팔 대 일을 기록하였으며 이 단지는 일 순위 팔백구십오 세대 모집에 삼천백이십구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삼 점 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분양 세대를 줄여나가면서 현재는 완판된 단지입니다. 주거지로서 어느 정도 인프라를 갖출지 의문이 되는 곳이지만 일 단지와 이 단지 모두 입주하면 어느 정도의 상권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단지 외에는 다른 아파트 단지가 없는 점이 단점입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삼천칠백팔십만 원, 칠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이백이십만 원 하락, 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계약금 포기 매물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백사 동 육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칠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삼천오백팔십만 원, 칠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사백이십만 원 하락, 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이백삼 동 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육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인구수에 근거한 적정 수요량 대비 많은 입주가 이루어지기도 하였고 분양 시기보다 급등한 금리로 인하여 입주 예정자들의 부담이 커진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비규제 지역이라는 특수를 등에 업고 투자로 진입한 분들의 경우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피 금액도 수천만 원씩 되지만 매물들이 너무 많이 쌓여 있어 전세가는 올라가기 힘들어 보이고 거래량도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매월 시세를 추적하여 안내해 드릴 테니 많은 관심 바라며 구미를 시작으로 중소도시 입주 단지들을 살펴볼 텐데 다음 시간에는 구미시 이십오 년 입주 단지들과 포항시의 입주 물량을 안내해 드릴 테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